자, 이번에는 어, 어떤 중학교 음, 내신 문제인데 서술형 문제가 케이엠오의 그 도형에서 나오는 또는 중등 경시에서 음, 자주 나오는 형태의 문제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어, 일반 교과 과정에 그 있는, 물론 원리는 그 원리를 어, 쓸 수는 있지만 아이디어 자체는 그렇게 쉬운 그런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이 풀이를 두 가지 버전으로 어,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풀이는요, 바로 이 풀이입니다. 자, 이 풀이는 어, 제가 설명을 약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자, 핑크색은 여기가 이렇게 마름모가 되게 그렸습니다. 이해하셨죠? 음, 근데 왜 여기도 변의 길이가 같아질까? 그거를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마름모가 되니까 마름모도 평행사변이니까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평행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육십 도면 어, 여기도 따라서 육십 도가 됩니다. 근데 애초에 이거 셋의 변의 길이가 같았기 때문에 어, 이등변 삼각형에서 낀 각이 육십 도가 되면은 여기 삼각형은 정삼각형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따라서 여기 각은 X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이제 여기 각은 자동 육십 도가 되겠고요. 그리고 자, 여기 각을 어, 생각해 보면은 육십 더하기 X, 두 안각의 합은 외곽과 같으니까 육십 더하기 X가 됩니다. 자, 따라서 여기 각도 육십 도 더하기 X가 됩니다. 그러면 음, 이 뺑 둘러 잰 각이 몇 도죠? 삼백육십 도니까 삼백육십에서 요 두 각의 합을 빼게 되면 음, 자, 삼백육십에서 백이십이 어, 빠지게 되면은 이백사십, 이백사십 빼기 X가 되겠습니다. 자, 잘 따라오셨죠? 자, 그러면은 어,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음, 정리를 해보면은 다시 백팔십에서 이백사십 빼기 X를 빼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육십 도가 되겠죠? 즉 백팔십 도에서 이 꼭지각을 뺀 다음에 이걸 다시 이로 나누게 되면은 이분의 일 엑스 빼기 음, 아이고, 여기 오타가 하나 있네요. 여기가 음, 육십 도입니다. 지금 발견했습니다. 이게 자, 그리고 이분의 일 엑스 빼기 삼십 도. 자, 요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물음표 각은 이 육십 도랑 요거를, 어, 더하니까 요, 요 육십 도랑 요 각이랑 더하니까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십. 요게 첫 번째 풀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두 번째 풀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상황이었죠? 네. 어, 제가 푼 거는 여기서 외심의 성질을 이용하는 풀이입니다. 자, 바로 이 핑크색 두 선분을 긋게 되어서 만나는 점을 P라고 하면요. 음, 비디이와 디씨이가 서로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어, 제가 지목하는 위의 꼭지점 A, 여기 A입니다. 에이디피이가 한 원주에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거를 제가 간단하게 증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은요, 음, 먼저 이 이등변 삼각형을 보면은, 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분의 x고 여, 여기 각이 이분의 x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은 두 안각의 합이 외각과 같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여기 각이 y각이라고 한다면, 자, 이 이등변 삼각형에서 보면은 두 안각이 합이 저 y랑 같아야 되니까 여기가 이분의 y고 여기가 이분의 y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삼각형 에이디이를 살펴본다면은, 음, 여기서 y 더하기 x가 몇 도죠? 백이십 도가 됩니다. 자, 그러면요, 요 디피이 삼각형을 보시면은 디피이에서 이분의 x 더하기 이분의 y가 바로 요 각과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요 관계를 이용을 하면 여기가 육십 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각 육십 도, 이 각 육십 도니까 디피이에이가 공원점 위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즉 다시 말해서 디피이에이, 어, 한 원주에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원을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자, P와 A를 이렇게, 어, 핑크색으로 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음, 보십시오. 요 이분의 y를 원주각을 타고, 어, 이렇게 이분의 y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요 이분의 x 있죠. 요것도 원주각을 타고 이렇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잘 보십시오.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죠. 어, 잠시만요. 어, 여기, 여기가 이분의 x군요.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음, 요 변의 길이는 요 변의 길이랑 같고요. 자, 요렇게 보면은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백이십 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 아래 각도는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물음표각은 삼십 더하기 이분의 x가 되는데요. 음, 총평을 하자면은, 어, 처음에 풀이는, 어, 쉽긴 쉬운데 그 다음, 그 다음에 좀 계산이 많았고요. 요거는 간단한 풀이긴 한데 요게 공헌점이라는 사실을 그 이용하는 아이디어가 어려웠습니다. 나름대로 장단점이 있는데, 어, 두 풀이 모두 알아두시면은, 음, 되겠습니다. 저는 수학 탐정 제이였습니다. 음.